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김준 팀장입니다.
이지연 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같이 촬영을 하게 됐네요.
네. 그쵸. 네.
저희 오늘 나와 있는 곳이 어딘가요?
여기가 경기도 용인시에 나와 있어요. 네.
저희가 한번 싹 돌아봤는데 최근에 찍은 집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집이 아닐까 생각드는 아주 고급스러운 타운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곳에 대한 면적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곳의 대지 면적은 도로 포함 약 150평이고요. 연면적은 62평을 사용하는 집입니다.
총 3개 층을 사용하고요.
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방이 4개나 있었고요.
그쵸.
테라스도 2개, 그리고 마당 쪽에 뭐 수영장이라던가 집안의 엘리베이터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쉽게 접근하기는 힘든 그런 분양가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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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분양가 얼마로 돼 있나요?
네. 분양가가 18억 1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8억 1천만 원 조금 비싸긴 한데 뭐 그런 값어치를 하는 뭐 다양한 옵션이라던가 마감 자재라던가 뭐 마감 수준 이렇게 딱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이 집의 기반 시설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여기는 아파트랑 똑같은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아주 편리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군요.
네. 그쵸.
그러면은 이 주변의 생활권도 잘 잡혀있는 편인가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1.3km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학교는 1.9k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고등학교도 약 2km에서 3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단지 들어온 입구가 조금 긴 것 같았어요.
네.
한 1km 정도 들어와야 되는데 어차피 나가야지 도로를 이용하시거든요.
그쵸. 네. 네. 그쵸. 네.
나가자마자 뭐 버스 정류장이라던가 뭐 마트, 그다음에 뭐 편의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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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우리 부모님들이 출근하시는 길에 자녀분들 버스 정류장 내려주고 출근하시면은 뭐 문제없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 집의 가장 뛰어난 장점 몇 가지만 딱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 집의 장점은 일단은 집 안에서 볼 수 있는 멋진 이 숲전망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마감 퀄리티. 네.
그쵸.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옵션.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 뭐 그 외에 설명할 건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전체적인 이 간단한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이제 외부부터 내부까지 하나씩 소개해드려 볼까요?
네. 네. 이제 꼼꼼히 살펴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네.
자, 외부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단지 내 도로가 될 건데요.
네.
지금 마침 이 아스콘이 깔려 있어가지고 저희가 밟을 수가 없어요.
네. 네.
도로 폭은 6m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차량 두 대 소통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할 집이 이 집인가요?
네, 이 집입니다.
야, 여기 층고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일단 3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자, 이 공간이 이제 마당 공간이 되는 거겠죠?
여기 주차장.
아, 여기 주차장.
네.
아, 여기 그러는 박스가 없어서 제가 좀 헷갈린 것 같아요.
네.
여기 박스는 시공이 되는 건가요?
네. 네, 주차 박스는 시공이 될 겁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주차 박스하고 주차 두 대는 뭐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된 것 같죠?
네.
보시면 이 뒤쪽이 잔디 마당이 될 겁니다.
네. 네.
잔디 마당 이 정도면은 아주 넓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렇게 약간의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당이 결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네.
그쵸?
네, 반려견이라던가 자녀분들이 뛰어놀기에는 아주 부족함 없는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당연히 대문이라던가 펜스도 설치가 되겠죠.
네. 네, 될 겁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 앞쪽을 가서 보시면은, 와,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와.
자, 거실과 그리고 주방에서 연결되는 데크 공간인데, 자, 여기는 이제 합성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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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수영장이 있는데, 와, 수영장 정말 커요.
와, 우리 어른들 한 10명 이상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풀 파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부장님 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강한 저항이 나오면서 수영을 하면 제자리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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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운동기구로 치자면 런닝머신 같은 그런 기구?
그런 거죠.
네. 아, 좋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것까지 설치되어 있고, 아무튼 이런 수영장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일반 주택이 아니라 호화주택으로 포함이 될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혜택도 있겠지만 뭐 세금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발생되는 점은 미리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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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은요.
네.
자, 이 안쪽에 보시면 여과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는데 조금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뭐요? 네. 오, 네. 네. 네.
자, 이렇게 외부 공간은 모두 둘러본 건가요?
네. 외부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외관 한번 마지막에 볼까요?
외관 한번 볼까요?
네, 외관 자재.
자, 외관은 현무암이 이제 대체적으로 포인트를 준 것 같은 모습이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사이드 쪽으로는 원목이라던가 뭐 라임스톤, 그리고 스타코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네.
요 세 가지 조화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깔끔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모두 둘러본 것 같아요. 실내 한번 가볼까요?
네, 실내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이곳이 전실 입구고요.
네.
신발장이 굉장히 많아요.
네.
사이즈는 그렇게 넓지 않은데요. 설계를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양쪽으로 신발장 총 6칸, 키 큰 장으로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바닥엔 포세린 타일, 줄눈 시공까지 시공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쪽에 중문이 있는데요.
네. 네.
자, 이 중문 되게 신기하거든요.
네.
반자동 중문인데, 자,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닫으실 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닫혀요.
네. 네. 좋네요.
이렇게 반자동 중문까지 설치되어 있는 전실 보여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요.
어우, 대박인데요?
엘리베이터 있는 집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고, 예전에
네.
저기 구미동 쪽에 네, 그 한 20몇 억짜리 집에 있었는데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요.
전체적인 느낌이 어떠세요?
전체적인 느낌이 일단 이 집은 굉장히 고급스러움으로 무장한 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네.
면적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네.
아까 인트로 때 말씀드렸지만 바닥 면적이 한 25평 조금 안 되는데 공간 설계도 굉장히 잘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DP빨도 좀 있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무리, 이 마감 수준 상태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마감 자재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바닥과 벽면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바닥은 정사각형의 약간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직사각형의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게 뭔가 더 넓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벽은 모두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옵션 보시면은 에어컨이 거실만 2대, 그리고 이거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창호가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요 개방감, 그리고 이 창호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네. 네. 그쵸. 제작 창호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제작된 창호이기 때문에 이런 개방성을 좀 이렇게 돋보이게 하기 위해 이런 창호를 시공하신 것 같아요.
네.
조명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인 조명이나 이런 직구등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은 여기 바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거는 옵션인가요?
네.
뭔가요?
아, 요 바는 그냥 개인적으로 예쁘게 DP를 하신 거예요. 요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아, 거실 공간이 워낙 넓어서 뭐 이렇게 그냥 똑같이 DP를 하시고 소파 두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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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주방이랑 이렇게 중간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장식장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구분을 지어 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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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포함된 겁니다.
네, 그리고 홈 IoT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 자, 주방 한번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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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둥을 돌아가면 이렇게 주방 공간이 나오는데요. 주방 느낌이 어때요?
여기 색감 조화는 일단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드톤이랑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근데 주방이 조금 좁지 않아요 지금?
네. 네. 약간 좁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집 말고 이제 다음 집부터는 주방 동선을 요 개수대와 요 조리 공간을 이 앞쪽으로 대면형 구조로 바꿀 거고요.
아, 네.
네, 이 수납장 공간을 기역자로 쭉 넣으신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네, 이 팬트리장은 없어지고 수납 공간으로만 쭉 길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이 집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앞에는 이렇게 식탁 자리가 있는데 식탁은 한 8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앞쪽 데크로 나갈 수 있게 시스템 창호 잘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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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샘플하우스 세대와는 조금 달라지게 이 다음 집부터는 한샘 키친바흐 시리즈로 주방 수납장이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거고요. 네, 이 위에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을 해서 깔끔하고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나중에 요리하시다가 음식물 튀셨을 때 청소하시기에 조금 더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싱크볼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도 환기창이 크게 들어와 있어서 음식하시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위쪽으로 상급 쿡탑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가능한데요. 바깥쪽에도 있지만 이 안쪽에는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이 뒤쪽에 보시면 하얀 색깔, 여기 꼭 수납장 같은데 빌트인으로 양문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 광파 오븐, 그리고 여기는 깔끔하게 밥솥을 가리실 수 있도록 밥솥 자리까지도 예쁘게 마감해 주셨습니다.
확실히 고급 주택답게 이 가구 같은 경우는요, 전부 다 육면 분체 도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만약에 스크래치나 좀 이런 것들만 조심하시면은 한 10년이 지나도 요 상태 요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보조 주방도 있어요, 안쪽에.
네.
보조 주방은 여기 포켓형 슬라이딩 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가 이 안쪽에 또 빌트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이렇게 가스 쿡탑이나 아니면 뭐 인덕션 같은 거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후드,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보조 개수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그냥 딱 고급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거실과 주방만 봤는데도 불구하고요, 남은 공간들이 상당히 기대됩니다.
네.
다음 공간 어딘가요?
네, 다음 공간은 이 거실 중앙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간이 조금 협소한 것 같은데요.
네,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라서 청소용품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좋고요. 안쪽에 수납창도 마감되어 있는데 다음 세대부터는 여기를 조금 공간을 넓히고 이쪽이 화장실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화장실이 있고, 지금 화장실이 이렇게 현관 바로 옆쪽으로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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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네.
제가 키가 좀 커요. 190이 조금 넘는데도 불구하고요. 아무래도 그냥 간단하게 용변만 해결하시고 손만 씻을 수 있게 이 뒤쪽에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세면대, 그리고 거울은 터치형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 공간을 화장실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음 세대부터는 여기가 이제 세탁실하고 보일러실이 될 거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다용도실, 그곳이 이제 화장실로 변경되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1층은 모두 다 본 것 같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갈 차례예요.
네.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저희가 빼먹을 수 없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실내용 엘리베이터이기 때문에 우리 집 전기를 사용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조금 느려요.
그쵸? 네. 네. 그쵸.
단점인데, 네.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그리고 이제 2인용 엘리베이터고요. 아무래도 연세가 좀 있으신 부모님이 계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혼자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해 드렸고요. 자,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야, 2층으로 올라가는 길 중간에 이렇게 코너창을 내셔가지고요. 와, 이 개방감이 굉장히 우수한 게 느껴지고요.
네. 네.
주변이 전부 숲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더 힐링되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2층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2층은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계단 앞에 통로 공간이고요.
네.
넓게 잘 나와 있죠. 그래도 여기도.
여기 이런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것도 기본 옵션이라 들었어요.
네. 요거 네, 기본 옵션입니다.
뭐 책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이런 소품들 올려놓으시면 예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앞쪽에도 홈 IoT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 자, 그럼 어디 방부터 들어가나요?
네. 안방 먼저 볼까요? 네.
안방부터요. 여기 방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막 엄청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개방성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네.
방마저도 요 몰딩이라던가 이 마감 수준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네.
그리고 방은 이제 아무래도 벽지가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바깥쪽 창호가 엄청 큰데요?
네. 네. 그쵸. 이쪽이 창호가 양쪽으로 나 있어요.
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그쵸?
그쪽은 이제 틸트 기능이랑 오픈 기능이 있는 거고, 이쪽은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는 곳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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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나가볼게요.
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소음이 조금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원래 시공되는 공간이 아니에요.
네.
보시면은 위에가 뻥 뚫려 있죠.
네.
여기하고 바닥하고 이렇게 그냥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공이 되어 있는 점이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근데 여기 앞에 view가 나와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어요.
네.
그쵸?
그렇죠.
네.
저기 골프장이 바로 눈앞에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숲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게 진짜 무슨 펜션 같은 데 놀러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네. 네. 네.
자, 지금 공사 중인 관계로 조금 정신이 없거든요. 빨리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왔고요.
네.
저희가 내부로 들어와서 이렇게 조명을 좀 켜봤거든요.
네. 네.
분위기가 한층 더 화사해졌죠?
네. 아늑하네요.
그렇죠.
네.
뭐 이런 조명 같은 경우는 뭐 얼마든지 개인 시공을 하셔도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라고 켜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요 중간에 요 스피커 같은 거 뭐예요?
네. 네. 이게 사운드 마스킹이래요.
네, 그럼요.
들어보셨어요?
전 알고 있죠.
네. 어떤 기능을 할까요?
일단 이게 우리 아이들 요즘에 재울 때 그 백색 소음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음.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 잡음이나 좀 시끄러운 소리들을 얘가 좀 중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는 장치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드레스룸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네. 드레스룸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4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양쪽으로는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화장대 없다 하시면 화장대는 뒤쪽에 있는데 여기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화장대 한번 보여주세요.
네, 화장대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들이 보통 사용하실 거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뭐 드라이기 같은 거, 뭐 이런 거 사용하실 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양쪽으로 수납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서랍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안쪽에 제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부부 욕실 이 색감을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살짝 차분한 그런 모던한 느낌이 나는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쪽부터 한번 보고 들어가 볼게요. 일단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비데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여기도 조명 터치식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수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이 공간이 나눠져 있죠. 먼저 앞쪽에는 부스로 완벽하게 물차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 모두 이렇게 벽배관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한결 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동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뭐 원하신다면은 여기 좀 추가 시공하셔서 아예 큰 대형 욕조를 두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환기창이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는데 2층이다 보니까 밖에서 안이 들여다 보일 그런 프라이버시적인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층 안방은 모두 다 돌아봤고요.
네.
이제 두 번째 방을 가볼 건데 이 두 번째 방도 서브 마스터 룸이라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잘 나왔었죠?
그쵸?
가보시죠.
네. 네.
자, 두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옵션도 굉장히 다양해요. 아까 보여드렸던 사운드 마스킹이라던가 전열 교환기, 시스템 에어컨, 창호도 시스템 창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나머지 마감 자재는 모두 동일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안쪽에 욕실이 또 있거든요.
네.
자, 욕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네. 여기는 역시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들어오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비데와 포함되어 있는 양변기고요. 그 옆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시스템 창으로 나 있고요. 이 안쪽에 세면대와 여기도 이제 불이 들어오는 터치 거울, 그리고 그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아니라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방지 되시고요. 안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깔끔하게 모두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에까지도 샤워 공간이 완벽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자녀방으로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옆쪽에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워시타워 한 대만 딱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아까 전에 1층에서 계단 밑 공간에 세탁실이 생긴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설계 변경이 조금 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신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따로 없었어요. 그 드레스룸을 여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 연결이 될 거예요.
네.
이 벽이 터지고 여기 드레스룸 되면은 아무래도 작은 방도 욕실과 드레스룸이 딸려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서브 마스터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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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집은 문틀까지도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신경을 잘 쓴 집이고요.
그리고 이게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원목을 이렇게 제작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문이 더 묵직했던 거군요.
네, 묵직하고 그 다음에 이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앞쪽에 저 이런 마감이 너무 너무 좋아요.
엄청 깔끔해요.
네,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게 확실히 고급주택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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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2층은 다 본 건가요?
네. 네. 이제 마지막 3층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올라가시죠.
네. 이렇게 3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3층에는 방이 2개 있고요.
네.
그리고 공용 욕실과 테라스가 또 2개가 있어요.
그쵸.
여기가 엘리베이터 이제 3층이랑 연결되는 곳이고요.
네. 네.
자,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와, 3층에 올라와 오니까 확실히 이 바깥으로 보이는 view도 훨씬 더 멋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아래층이랑 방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거든요.
네.
일단 이렇게 DP 되어 있는 모습을 봐서는 자녀방으로 컨셉을 잡으셨는데 좀 색감이 알록달록 하니까 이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상큼한 느낌을 주네요. 그죠?
네, 그리고 나머지 옵션은 다 동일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안쪽으로 원래 여기 욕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욕실이 빠진 대신에 이렇게 작은 테라스 있고, 테라스 앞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옷 수납하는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그만 테라스가 있는데 작은 테이블이랑 의자 하나 갖다 두시고 여기에 루프 같은 거 하나 딱 설치하시면은 자녀만의 그 개인적인 그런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바라보는 이 숲 전망이 와, 진짜 끝내줍니다. 웬만한 펜션 못지않은 아주 멋진 전망을 보유하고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 자, 두 번째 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작은 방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네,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여기는 딱 분위기가 서재죠.
네. 네, 서재 느낌.
서재. 만약에 자녀분이 좀 많으신 분들은 여기 뭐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니면은 성인 자녀가 있으시면은 저쪽 방이랑 이쪽 방을 아예 3층 공간을 혼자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이 작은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창도 아주 큼직하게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하늘창까지 있어서 뭐 채광이랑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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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안쪽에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붙박이장 사이즈가 진짜 엄청 큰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것도 전부 도장 마감이에요.
네.
고급스러움이 딱 느껴지는 그런 붙박이장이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2층 방 두 개는 모두 본 거죠?
네,
네. 그럼 이제 욕실 공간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3층에 공용 욕실이고요. 비데가 포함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양변기, 그리고 여기 세면대와 배수납장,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 똑같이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코너 선반까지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층 공간 다 본 건가요?
아니죠. 이제 마지막 테라스 공간 나가가야죠.
아, 네.
자, 두 번째 테라스고요.
네. 네.
이쪽 테라스는 그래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네.
제가 아까 2층에서 여기 테라스가 원래 시공이 안 돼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여기는 입주하시고 이쪽까지 테라스를 시공하시면은 이렇게 쭉 연결된 아주 널찍한 테라스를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여기 3층 테라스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옆쪽까지도?
그렇죠. 여기 바깥쪽으로 펜스를 치시고 여기 이제 데크 같은 거 까셔서 시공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네네. 네, 뒤쪽에 또 수도 시설도 잘 들어와 있고, 네.
그렇죠. 전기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자녀분이 3층 혼자 사용하실 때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여기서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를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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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해 있는 거의 최고급이라고 말해도 부족함이 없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렸고요.
네. 그쵸. 네. 네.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선문의 주시면 좀 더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